안녕하세요. 카스 사회복지 칼럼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의 직업, 서포트 워커는 몸 아닌 마음을 쓰는 일, 내가 받기 원하는 서비스 누군가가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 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약 육 개월 과정의 Certificate 쓰리 Individual Support 코스를 마친 후 이천이십 년 초 카스에 입사했습니다. 남편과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시작한 이민 생활, 시댁 식구와 어우러져 새 아이를 키우며 열심히 전업주부로 삼십, 사십 대를 보냈는데요. 훌쩍 지나가 버린 시간들을 미처 느끼지도 못하는 사이 어느덧 나는 나이 오십 대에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학교를 졸업하고 무슨 일을 하면서 살아왔는지 기억조차 희미해져가고 약간의 허망함 같은 것을 느끼기 시작할 무렵 시아버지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살림만 하니 귀한 재능을 썩힌다고 안타까워하시며 같이 살면서 며느리인 나를 참으로 귀하게 대해주시던 시아버님의 타계는 시아버지를 그리워하는 마음에 한동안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 무엇보다 내게 별다른 유언은 없으셨지만 인생을 돌아보는 진지한 자아성찰의 시간을 갖게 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먼저는 내가 좋아하는 일은 과연 무엇일까를 생각하게 되었고, 가능하면 제일 잘하면서도 좋아하는 일을 찾아 호주에서 한 시민으로서 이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해외에서 이십 년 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한 일이 가치 없이 지나간 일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도 나만의 노하우가 쌓이게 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노인복지와 장애인 서비스 분야에서 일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고 관련 코스 이수 후 카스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카스의 장애인 복지 서비스 일을 하면서 만난 고객들은 몸이 불편할지라도 각자 삶의 희망을 만들어가면서 스스로 행복의 길을 찾으려 고군분투하셨습니다. 더구나 나의 작은 서포트가 고객들이 인생에 작은 힘이 되는 것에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고객과 커다란 그림을 그리며 함께 프로젝트를 구상하는 것 같은 때도 많아 일하는 것이 즐거워졌습니다. 말 그대로 신바람이 났습니다. 카스에서 내가 섬기는 고객은 대부분 한국인들입니다. 서포트 워커로서 내가 담당하는 일은 어느 한 가지로 업무를 규정하기 힘듭니다. 어느 날은 거기가 어디든 고객을 모시고 이동하는 만능 개인 운전기사로, 식사 준비가 어렵고 집안일을 하기 힘든 분들을 위해 가사도우미로, 고객의 하루를 같이 하는 날은 그날의 일정을 상기시키고 액티비티를 같이 하는 수행비서가 되기도 합니다. 일로 만났지만 가끔은 친구가 되기도 하고 동생이 되기도 하고 이모가 되기도 합니다. 카스에서 진행하는 커뮤니티 그룹 활동에 참여하는 고객과 함께 액티비티 활동을 하면서 그분들의 옛 추억을 공유하기도 하고 현재 순간을 하나로 묶어 새로운 추억을 만들기도 합니다. 장애인 복지 서비스 분야에서 서포트 워커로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고 있지만 이제는 전혀 보지도 듣지도 못한 일로 장애가 된 분들을 만나면서 안타까운 사연에 동정심이 생기었고 편협한 고정관념을 갖게 된 나를 반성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앞이 잘 보이지 않는 고객을 만나면서 나와는 전혀 관계없을 것 같은 일이 한순간에 갑자기 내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기도 했습니다. 정상인이었다가 하루아침에 장애인이 되는 경우가 그만큼 많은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 고객을 만나면 내가 그 고객의 입장이 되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누군가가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 서비스를 하게 되어 매 순간 노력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고객들과 시간을 지내고 보니 내가 해야 하는 일은 고객들의 모든 하루의 일과가 부드럽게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인생의 윤활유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찌 절로 신이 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찌 뿌듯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주변 사람들은 가끔 나에게 묻습니다. 나이 들어 그렇게 몸을 쓰며 하는 일이 힘들지 않냐고, 몸 쓰는 일을 하면서 웃을 수 있냐고. 하지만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의 직업, 서포트 워커는 마음을 쓰는 일이라고. 고객을 항상 정갈한 마음으로 섬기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기에 몸이 아닌 마음을 쓰는 일이라고. 그리고 고객과의 만남은 미소와 함께 안녕하세요 라는 밝은 인사로 시작해서 안녕을 바라는 안녕히 계세요 라는 인사로 하루 서비스가 끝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명상을 통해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나에게 최고의 힐링이 되는 일, 현장에서 오랜 시간 고객들과 함께 하기를 오늘도 기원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re in Wichita. We were down by the river all through the night, watching the stars and the city lights. Right from the start.